안녕하세요. Ice In Beer의 아이위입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호치민 3대 쌀국수 영상을 기억을 하시나요? 하지만 베트남은 쌀국수의 나라, 3대 쌀국수만 전부가 아니죠. 그 외에도 굉장한 쌀국수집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거기에 두 가지 쌀국수를 추가를 할 거예요. 여기는 Phở Phú Vương 1군에 있는 쌀국수집인데 여기를 주로 가시는 분들은 여기가 3대 쌀국수보다 낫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 곳 중에 하나예요. 여기를 방문할 때 가장 큰 팁 중에 하나는 끝까지 들어가는 건데요. 끝까지 들어가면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끝까지 들어가서 자리를 잡아주세요. 뭐 자리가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요. 메뉴입니다. 단촐한 메뉴 구성이지만 있을 건 다 있는 모습이고요. 전 메뉴 작은 거는 65,000동, 큰 거는 70,000동이고 스페셜은 85,000동입니다. 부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뭔지 잘 모르겠으면 옆에 이렇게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사진을 봐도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메뉴 끝부분엔 이렇게 부위가 나와 있는데 이게 좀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나왔습니다. 저는 고기가 많이 들어있는 스페셜을 시켰고요. 이게 따이, 이게 비엔이란 미트볼이고, 이게 남인데 이건 차돌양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속꼬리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천엽도 있네요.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이 정말로 3대 쌀국수집 못지않을 정도로 시원하고 맛있었는데요. 퍼호아처럼 달지 않으면서 굉장히 깔끔한 맛이 느껴졌고, 퍼퀸보다는 확실히 밍밍하지 않은 진한 맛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맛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었는데 잡맛이라든지 아니면 쓸데없이 단맛이 없이 오롯이 고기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육수 맛이었지만 그렇다고 또 너무 느끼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굉장히 깔끔한 육수 맛인데 그런 이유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3대 쌀국수 중에 하나인 퍼퀸의 상위 호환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들보다 이 고기를 먹었을 때 굉장히 이 집의 진가가 드러난다 할 수 있었는데요. 이 고기가 지금껏 먹었던 어떤 집보다 가장 맛있었어요. 고기가 보들보들 하면서도 지방이 적당히 섞여 있는 게 먹는 순간 아, 이 집은 고기에 신경을 쓰는 집이구나 하고 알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 정도의 쌀국수라면 확실히 1군 내에 있는 쌀국수 안에서는 상위권에 속할 수 있는 그런 쌀국수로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힘줄도 굉장히 쫀득쫀득하면서 맛있는 게 저 개인적으로는 좀 더 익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좀 더 익히면 끈적하게 맛있고 좀 덜 익히면 탱글탱글해서 맛있는 게 힘줄이니까 씹기 어려울 정도 아니면 된다고 생각은 합니다. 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쉽게도 사각의 겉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널쩍한 생면을 좋아하는데 여기는 호치민이니까 이 호치민 특성상 그 널쩍한 생면은 보기가 힘들고 이렇게 사각의 겉면이 좀 많은 편이긴 해요. 근데 또 사각면도 먹다 보니까 널쩍한 면 같은 경우에는 부들부들하면서 금방 불어서 이 씹는 맛이 별로 없는데 이 사각면 같은 경우에는 씹는 맛이 좋고 그리고 진짜 국수 먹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널쩍면은 후루둑 후루룩 하다 보면 툭툭 끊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건 천엽입니다. 천엽인데 흰색이에요. 왜 흰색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맛은 천엽 맛이었고 손질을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깔끔했습니다. 비린 맛이 없고 그냥 아무 맛이 안 나고 오독오독하면서 씹히는 그 식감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요 부위, 이 부위는 저도 잘 무슨 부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두께감 있는 고기가 엄청 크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뭐 부채살인가 라고 생각도 되는데 정확한 부위는 저도 사실 잘 모르겠고요. 맛은 여기서 먹은 고기 중에 가장 밀도가 있으면서 육향도 좋고 오래 끓였는데도 씹는 맛이 있더라고요. 이거 양지고기 같아요. 양지네요, 양지. 100% 양지냐라고 물어보신다면 100%라고까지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양지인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오늘의 하이라이트, 속꼬리를 먹어볼 텐데요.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 5,000원도 안 하는 쌀국수 먹는데 이렇게 속꼬리까지 넣어준다는 거는 베트남 물가가 확실히 싸긴 싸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저는 어쨌든 남은 속꼬리를 야무지게 먹었고요. 이 집의 가격은 망고 스무디까지 11만 5천 동 나왔는데 한국 돈으로는 한 6,000원 정도 나왔네요. 참 싸죠? 다음은 1군의 또 다른 쌀국수 맛집 Phở Hung입니다. VBN 근처에 위치하기도 하고 새벽 3시까지 영업을 하는 데라 술 마시고 속이 안 좋을 것 같거나 아니면 다음 날에 해장으로는 딱 좋은 집 중에 하나인데요. 메뉴에도 어설프긴 하지만 한국어로도 적혀 있어서 그 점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네요. 이 집은 따로 스페셜이 없었기 때문에 따이남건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따이는 생고기고요. 남은 익힌 차돌양지, 그리고 건은 힘줄입니다. 그럼 한번 바로 먹어볼게요. 방금 제가 놀라는 모습 보셨나요? 그 정도로 깜짝 놀랄 만큼 국물이 맛있었는데요.
입에 넣자마자 다른 생각은 전혀 들지 않을 정도로 야, 이거 고기 국물이다 이런 맛이 났는데, 그러면서도 전혀 느끼하지 않은 게 이 집 국물은 진짜다 라고 느껴졌어요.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 집 쌀국수의 국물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집과 비견할 만한 쌀국수집이라면 오군의 퍼레 정도인데, 여기는 거기보다 기름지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깔끔하게 고기 국물이 맛이 나는데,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기름 같은 것도 하나도 안 떠 있거든요. 그만큼 느끼하지 않도록 육수 관리를 잘했다는 그런 뜻이겠죠. 면 같은 경우엔 제가 좋아하는 널쩍한 면은 아니지만 이 집의 맛이 워낙 좋아서 이 집 이후로는 이런 얇은 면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널쩍한 생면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후루룩 후루룩 먹기보다는 좀 약하기도 하고 금방 불기도 해서 툭툭 끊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면답게 후루룩 후루룩 빨아먹기에는 이런 얇은 면이 훨씬 낫더라고요. 그리고 고기 같은 경우에도 전혀 불만이 없고, 오히려 처음 갔었던 고깃집이 3대 쌀국수집보다 낫다라고 평가를 했는데 여기가 좀 더 나은 것도 같았습니다. 힘줄은 어마어마하게 부들부들했고요. 생고기인 따이도, 차돌양지인 남도 굉장히 맛있었어요. 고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갔던 집과 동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에는 좀 애매하기는 한데요. 이 집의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소자가 8만 동, 대자가 9만 동이라 다른 집에 비해 비싼가 싶기도 하지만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저게 소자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로 본다면 다른 쌀국수집의 대자 정도의 사이즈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걸로 보면 이 가격도 전혀 단점이 아니고요. 물론 이제 일반 로컬 쌀국수집에 비해서는 비싼 편이긴 합니다만 확실히 그 집들보다 맛있긴 하니까 그 정도는 충분히 감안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먹은 메뉴의 가격은 콜라랑 쌀국수 합쳐서 9만 동 나왔고요. 한화로는 약 4,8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저렴하죠? 자, 오늘 영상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호치민에 알려진 3대 쌀국수보다 어떤 점에 있어서는 더 나은 점도 많이 보이는 그런 쌀국수집들이었는데요. 여행으로 오신 분들한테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기엔 좀 가혹하다는 건 알고 있지만, 저는 이 베트남에서 이 쌀국수만큼은 자신만의 맛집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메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만큼 취향에 따라서 많이 갈리는 부분이 큰 메뉴니까요. 사실 여행 오셔서 제가 소개시켜드린 쌀국수 5집을 다 돌아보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행 오셔서 쌀국수를 안 먹기도 좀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선택에 있어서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한다면 퍼호아 같은 경우에는 맛이 달달하면서도 굉장히 다채로운 편이고요. 퍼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담백한 맛이 나면서 한국이랑 가장 비슷한 쌀국수 맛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Phở Phú Vương 같은 경우엔 고기가 굉장히 맛있고 육수 같은 경우에도 퍼 퀸보다는 진한 편이었고요. 이 퍼 흥과 퍼레 같은 경우에는 육수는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둘 다 진한데요. 퍼레 쪽이 좀 더 느끼하면서 퍼흥 쪽의 고기가 좀 더 맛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군데 중에서 생면을 사용하는 건 퍼레만 생면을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잡히셨을까요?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 봐요. Take it loose.
Soon may the Wellerman come to bring us sugar and tea and rum. One day when the tonguing is done, we'll take our leave and go.